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2학년 제자 여러분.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규 수업은 역시 끝났는데 <laughs> 오늘은 이제 고등부가 아닌 중3 학생들이 더 열정적이네요. 물론 고등부 학생도 지금 빈교실에서 공부하고 있지만 우리 중3 여학생 네 분께서 집에 안 가시고 이제 기출문제를 이제 서로 토론하면서 분석하시고 계셔서 퇴근 시간도 미루고 영상을 찍습니다. 몸은 지치지만 진심으로 기분이 좋습니다. 놀면 뭐합니까? 자, 몇 페이지 풀 거였죠? 55페이지 오른쪽 할 거죠? 55페이지 오른쪽. 한 번에 다 해버릴게요. 자, 일품 이제 수원 이제 55페이지. 55페이지. 아우, 제가 좀 피곤했는지 지금 잘 이게 머리가 잘 안 돌아가는데 그래도 그냥 할게요. 일품 수원 55페이지 오른쪽이죠, 오른쪽. 제목이 코사인 법칙의 변형인데, 코사인 법칙 변형인데, 이거 앞에서 이제 했던 내용들이라서 크게 뭐 설명할 건 없고 바로 문제 풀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코사인 법칙에서 이제 이런 걸 배웠죠. 앞에 왼쪽에서 이제 a제곱은 이제 b의 제곱 더 항상 이렇게 이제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적어주면 좋아요. 삼각형까지 그려줘도 괜찮고요. A제곱은 이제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이제 2bc 이제 코사인 이제 a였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b의 제곱이었을 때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C의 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2 CA 코사인 B였죠. 길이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는 y가 각으로 커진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대문자가 된다는 걸 좀 커진다는 개념으로 생각하면 좀 편합니다. 하다 보면 익숙해지면요, 크게 이게 어렵지 않습니다. 처음엔 좀 어색합니다. C의 제곱 딱 적어놓으면 머릿속으로 이렇게 y에 적어놨으니까 y가 바로 나와요. 이렇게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그래서 y 곱해주면 마이너스 2ab. Y가 커진다고 생각해서 코사인 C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럼 코사인 법칙의 변형은 뭐냐면 y를 가지고 또 하나의 식을 만들겠다 이거죠. 또 하나의 식을 만들겠다 이거예요. Y는 1로 가고 y는 1로 와버리면 이런 식의 형태가 되죠. 2bc 이제 코사인 A, 2bc 코사인 A, y가 1로 가버렸어요. 그럼 여기는 지금 이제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럼 양변을 2bc로 나눠버리면 코사인 A는 이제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이제 이렇게 해서 2bc 이런 형태가 나오죠.
그럼 이것도 이제 외울 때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가제에 코사인 A에서 물어보면 A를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A가 아닌 얘를 이제 이런 순환형으로 생각했을 때 A가 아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적어줘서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이렇게 해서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야이가 이제 작아진다고 생각했어요. 빼기 A 제곱, 그리고 야이를 곱해준 2BC 이렇게 나눠준다고 생각하면 상당히 편합니다. 뭐 그런 내용 좀 추가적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이런 삼각형을 좀 그렸을 때 이쪽 느낌은 어떤 거냐면요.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 여기를 A, B, C 이렇게 물어보면 야이의 제곱은 이렇게 하면 야이의 제곱은 하면 야이를 갖고 이제 놀겠다 이거야. 놀겠다. A 제곱은 하면 야이를 갖고 놀겠다. 그래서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하나 또 똑같은 걸 또 그려주면 이렇게 해서 이제 그려주면 야이에 대해서 물어보면 야이를 갖고 놀겠다는 얘기예요. 이 세 변의 길이를 갖고 놀겠다. 코사인 A를 이렇게 물어보면 이 세 변의 길이를 갖고 놀겠다 이거예요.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야이는 빼주겠다. 대변은 빼주겠다 이거. 그래서 이제 2BC 이런 느낌으로 조금 연습해주면 좋아요. 이런 코사인 법칙의 변형, 코사인 법칙, 또 이제 코사인 법칙의 변형할 때 A, B, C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적어. A 제곱, B 제곱, C인데 A 테마, B 테마, C 테마. 그럼 코사인 A 테마, 코사인 B 테마, 코사인 C 테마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을 해줄 수 있으면 상당히 편하죠. 이런 것들을 연습을 잘 해두시면 되고요. 외울 때 조금 자기만의 흐름을 좀 타주셔야 돼요. 처음에는 막 적는 게 맞아요. 적으면서 자기만의 암기법을 만드는 거죠. 코사인 A를 탁 물어보면 이렇게 해서 이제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2, 아 죄송해요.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 세 변의 길이로 갖고 놀겠다. 세 변의 길이로. 그리고 여기다 2BC 이렇게 돼요. 코사인 B를 물어보면 역시도 세 변의 길이로 갖고 놀겠다 이거예요. C의 제곱, 이제 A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해서 2CA 이렇게 놀겠다 이거예요. 이 코사인 C에 대해서 물어보면 이렇게 물어보면 이제 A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2AB 이런 식으로 놀겠다 이거예요. 자꾸 이제 하다 보면 되는 거지. 익숙해지면요 좀 편합니다. 선생님 솔직히 지금 이게 맞았는지 틀렸는지 잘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암기돼 있는 걸 적는 거예요. 막 조금씩 틀릴 수도 있어요. <laughs> 문제 풀다 보면 틀리진 않을 텐데 그냥 막 풀다 막 이제 몸이 피곤한 상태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있죠. 이제 어쨌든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제 제 말은 생각 안 해도 이런 식으로 나올 정도로 연습하시면 좋다 이거예요. 일품책에서는 지금 다른 거를 얘기하고 있진 않아요. 다른 거는 지금 하나도 없고요. 다른 게 지금 하나도 설명하고 있는 게 없어요. 전부 다 이제 잠깐 볼까요?
좋습니다. 아무것도 뭐 이 외에는 지금 일품책에서는 설명하고 있지 않아요. 그럼 바로 이제 문제 풀도록 할게요. 자, 이거 뭐 지워버릴게요. 자, 갑시다. 지금 눈이 좀 감겨요. 어저께 이제 잠을 좀 핑계일지 모르겠지만 3시간 정도밖에 못 자서 자, 투덜투덜거려서 죄송합니다. 반성할게요. 이번 이제 중간고사 대비는 성적을 떠나서 선생님도 조금 이제 좀 제자님들한테 좀 부끄럽지 않은 것 같아요. 진짜 요즘 이번에는 진짜 모든 학년 이제 제자님들한테 부끄럽지 않으려고 정말 이제 <laughs> 잠을 좀 줄였거든요. <laughs> 어쨌든 자, 잠을 좀 줄였습니다. 자, 지금 문제를 좀 파악합시다. 그쵸. 방금 전에 학생 어떤 이제 중학교 2학년 학생이 어떤 문제를 물어봤는데, 와, 뺄셈을 계속 틀리더라고, 오늘. 아, 정신을 좀 바짝 차려야겠어요. 자, 볼게요. 한 변의 길이가 3인 정사각형 ABC에서 그래서 두 변 BCCD의 3등분전, BCCD의 3등분전 중 BD에 가까운 점을 EF라고 하겠다. 여기 아무래도 3등분하는 점이 있는데 가까운 점을 I래요. 여기가 3이니까 가까운 점이니까 이쪽을 1, 길이 1로 해달라는 얘기네요. 1. 여기가 1이라는 얘기네요. 여기도 이제 여기가 1이라는 얘기고, 여기가 2라는 얘기고, 여기가 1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네요. 그러면 여기 그냥 이제 나와버리네요. 루트 10. 여기도 지금 루트 10이죠. 정사각형이니까 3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2 루트 2 이렇게 되겠네요. 뭘 구하라고 했냐면 코사인 세타를 끝났네요. 코사인 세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야이를 물어봤으니까 야이로 이제 팀을 만들어 줄 거잖아요. 그럼 야이 제곱 더하기 야이 제곱이죠. 그럼 루트 처음이니까 적어줄까요? 루트 10의 제곱, 이제 루트 10의 제곱이죠. 그런 다음에 야이를 뺀 거죠. 마이너스 2 루트, 죄송해요. 마이너스 2 루트 2의 제곱이죠. 이렇게 해서 제곱을 좀 적어줬어요. 처음이니까. 그리고 이제 야이와 야이를 곱한 형태의 2 루트 10 곱하기 루트 10 이렇게 해줄게요. 이런 걸 연습시키는 거죠. 이제 코사인 이제 세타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이 이 코사인 세타 지금 야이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야이 갖고 줄 거잖아요. 선생님이 야이를 코사인 A라고 하면, 이런 느낌을 심어주고 있는 거죠. 여기서 지금 선생님이 아, 근데 여기 B하고 C라고 안 돼 있으니까 여기하고 만약에 여기를 만약 선생님이 small b, 여기를 만약 small c 이렇게 보고 여기를 small a 이렇게 보고 있으면 코사인 세타의 a에 대해서 물어봤으니까 a 갖고 이제 할 거니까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해주고 여기 2bc에서 y하고 y를 갖고 와서 곱해준 형태를 자꾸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 계산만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코사인 계산하게 되면 양이는 지금 20이 되겠죠. 이렇게. 양이는 10 더하기 10 빼기 양이는 8 되겠죠. 그러면 12 되겠네요. 그러면 4의 배수니까 5분의 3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답은 4번 되겠습니다. 이제 코사인 법칙 이런 것들은 처음에 좀 어색해요. 그래서 제자님들한테 굳이 하나 팁을 드리면 한번 풀어보고 답이 나오면 한 20분 있다가 다시 그 페이지를 풀어주세요. 처음에는. 이거는 어렵다기보다는 좀 어색한 부분이에요. 어색한 부분. 자, 계속 할게요. 세 변의 길이가 ABC의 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가 삼각형 ABC가 있는데 이게 뭐 A, B, C 이런 형태로 주어지고 있는 건데요. 코사인 C의 값을 물어봤네요. 코사인 C의 값을 물어봤어요. 코사인 C의 값. 그러면은 일단 코사인 C의 값을 물어봤으니까 야이에 대한 걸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야이 갖고 놀겠다 이거, 야이 갖고. 그럼 야이 갖고 놀 거니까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이제 2ab 야이로 놀겠다는 얘기예요. 코사인 세타. 아, 코사인 C. 여기서 물어봤으니까 야이 갖고 놀겠다 이거. 더해주고 빼주고 2ab. 그러면 이제 어떤 단서가 있어야겠죠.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았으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관계식이 하나 주어졌는데 B 플러스 C는 A 이렇게 주어졌고요. C 플러스 A는 B 이렇게 주어졌네요. 확인 좀 할게요. B 플러스 C는 A, C 플러스 A는 B. 아, I가 지금 1이라고 적어졌네요. 그럼 관계식이니까 통분해서 양변에 곱해버릴까요? 양변에 i를 곱해버립시다. 그러면 A 이제 C 플러스 A 이렇게 될 거고요. B, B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고 B 플러스 C 이제 C 플러스 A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좀 뭔가 약간 보이죠? 왜 그러냐면 여기 또 전개 자꾸 하면 보이는데 a제곱 더하기 ac인데 이 ac가 지금 여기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b의 제곱은 없어도 bc는 여기 있죠. bc는 이렇게. 그리고 a를 하면 이제 전개해서 볼게요. bc, bc, ab, bc, ab, c의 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ab 이렇게 돼 있네요. 아, AC가 돼 있네요. 죄송합니다. 단순 계산이 오늘 뭔가 날인가 보네요. AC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똑같은 녀석들이 이제 사라지겠죠. 지금 AC, BC, AC, BC, AC, BC 이렇게 사라져 버리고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지금 AB 더하기 C의 제곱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물어보는 건 야이식이잖아요. 이 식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으니까요. 야이를 1로 가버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을 ab로 이제 바꿔달라는 얘기네요. 여기를 지금 ab로 바꿔버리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면 답은 2분의 1 이렇게 되겠습니다. 2분의 1도 또 이상하게 적었네요. 그러면 답은 4번 되겠습니다. 12번. 제가요, 오늘 아마 이거 찍고 아마 영상은 더 못 찍을 것 같아요. 자, 아마 저도 지금 아, 근데 제자들이 만약 더 남아서 공부해야겠다 가면 그냥 또 찍겠습니다. 자, 코사인 법칙 변형 이제 마지막 12번 볼게요. 좌표 평면이 주어져 있는데요. 좌표 평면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 X축, Y축 이렇게 해서 좌표 평면이 주어져 있는데 둔각 형태의 삼각형이, 둔각 삼각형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이 밑변이라고 보면 이 하는 변이 X축 위에 있네요. 그래놓고 야이를 지금 A, 좌표 야이를 A라고 설정해 줬고요. 요 좌표를 지금 B라고 설정해 줬고 요 좌표 야이는 원점으로 했네요. 그리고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네요. 여기 7이라고 주어졌고 9라고 주어졌고 여기도 4가 주어졌네요. 세 변의 길이가 다 주어져서 일단 좋습니다. 근데 잠깐만요. 아, 이거 뒤에 문제가 상당히 많네요. 이게 지금 수요일까지 가려면 그러니까 부지런히 찍어야겠는데요. 자, 봅시다. 어쨌든. 그런데 이제 B의 좌표를 A, B라고 했네요. 여기 좌표를 지금 A, B라고 했네요. A는 음수가 될 거고 B가 양수가 될 건데 일단 그건 참고만 하겠습니다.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A가 이제 음수가 될 거고 B가 양수가 될 건데 일단 이렇게 일단 keeping 해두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AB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AB가 무엇이냐 이렇게 주어졌네요. 2사분면이 여기 점이다. 이렇게 주어졌고 잠깐만, 다른 조건 없나요? 좋아요, 그럼 풉시다. 일단은 선생님이 여러 가지 방법이 지금 두 개, 가장 좋은 게 직각삼각형으로 푸는 게 여기 수선, 여기 좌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수선 때려버리겠고요. 여기 좌표를 A라고 할게요. 그러면 일단은 오케이. 코사인 A 값을 알아야겠네요. 코사인 A 값을 알면 코사인 A는 9분의 요렇게 해서 이렇게 정의할 수 있잖아요. 이 직각삼각형에서 A가 빗변이고 얘가 밑변이니까 요쪽 세타를 구해버릴까요? 요쪽 세타를 구해버립시다. 그럼 코사인 세타를 구해봅시다. 코사인. 정확히 얘기하면 코사인 세타를 구하겠다 이거죠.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구할 거니까 A에 대해서 물어봤으니까 이 세 변의 길이 갖고 이제 이끌어갈 거잖아요. 그럼 4의 제곱 더하기 9의 제곱 마이너스 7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2 곱하기 4 곱하기 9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코사인 세타를 계산해보면 얘는 이제 2 곱하기 4 곱하기 9고요. 얘를 계산하면 16 더하기 81 마이너스 49가 되겠네요.
16 더하기 81, 97이 되겠죠? 97, 97에다가 49를 빼면요. 48이 되겠네요. 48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얘를 약분해버리면요, 24가 되겠네요. 얘를 약분해버리면 9분의 6이 되겠네요. 다시 약분이 되네요. 3분의 2가 되겠네요. 그러면 코사인 이제 세타가 3분의 2고요. 코사인 세타를 또 이제 다른 게 정의할 수 있잖아요. 9분의 요 길이가 이제 여기 좌표가 4니까 좌표끼리 뺀 게 길이죠. 4 빼기 a가 될 거니까 9분의 4 빼기 a가 될 거고, 그럼 식을 만들 수 있죠. 9분의 4 빼기 a가 3분의 2가 될 거고요. 대각선을 해버리면 18은 12 마이너스 3a 이렇게 되겠네요. 18은 12 마이너스 3a. 그러면 이거 일로 와버리면 U6은 마이너스 3a 되겠네요. 그럼 a는 마이너스 2. 음수가 나온 거 보니까 잘 풀었나 보네요. 그럼 a가 마이너스 2가 나왔어요. 여기 이제 좌표가 이제 마이너스 2라는 게 나왔고요. a는 마이너스 2가 나왔고, 그러면은 오케이. 또 간단하게 해결이 되겠네요. 요쪽 거 보면 되겠네요. B는 요 높이와 해당하는 거니까 요쪽 직각삼각형으로 해석하면 되죠. 그럼 여기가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7의 제곱 이렇게, 7의 제곱, 오케이, 큰일 날 뻔했네요. B의 제곱이죠. B의 제곱. B의 제곱은 마이너스 2의 제곱을 하지 마시고 그냥 2의 제곱, 길이로 직각삼각형으로 푸는 거니까 똑같지만 2의 제곱 더하기 이제 B의 제곱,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7의 제곱 이렇게 푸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4 더하기 B의 제곱은 49가 되겠네요. 7, 7, 49니까. 그럼 B의 제곱은 45가 될 거고, B는 양수니까 루트 45가 될 거고, B는 9 곱하기 5니까 3 루트 5가 되겠네요. B가 3 루트 5가 될 거니까, B가 3 루트 5가 될 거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6 루트 5가 되겠네요. 2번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풀 때요, 여기를 세타로 놔서 푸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여기를 세타로 놔서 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것도 한번 해볼까요? 근데 지금 피곤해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여기 세타로, 왜냐면 여기만 세타로 놓으면 좀 그런 것 같아요. 왜 여기를 세타로 놓으려고 생각을 했냐면, 여기를 세타로 놔가지고 우리가 이제 사인 코사인 정의로 풀고 싶어요. 사인 코사인의 정의. 요것도 한번 해봅시다. 요것도 좀 풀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좀 피곤하긴 하네요. 자, 코사인 세타, A를 세타라고 놨을 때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됐을 때요. 역시 i에 대해서 물어봤으니까 이 세 개 갖고 4, 7, 9 갖고 이제 작업을 들어갈 거죠. 그러면 4의 제곱 더하기 7의 제곱 이렇게 되나요? 4의 제곱, 마이너스 이제 9의 제곱 이렇게 되나요? 4의 제곱 더하기 7의 제곱 이건 나누기 어떻게 되나요? 아유, 자, 죄송합니다. 2 곱하기 4 곱하기 7 이렇게 되나요? 2 곱하기 4 곱하기 7. 4의 제곱 더하기 7의 제곱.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되나요? 16 더하기 16 더하기 49 이렇게 되나요? 빼기 81 이렇게 되나요? 계산하면 어떻게 되나요? 60, 자꾸 여러분들한테 물어봐지네요. 65 이렇게 되나요? 16 더하기 49. 그럼 빼버리면 마이너스 16이 되나요? 이렇게 마이너스 16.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8, 7, 56 이렇게 되겠네. 그럼 계산해버리면 얘는 8로 되네요. 마이너스 7분의 2 이렇게 되나요? 8, 26, 8, 7, 56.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7분의 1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요거는 선생님이 좀 방법이 안 예쁘네요. 왜 안 예쁘냐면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7분의 2라고 하니까 지금 사인 세타도 또 구해야겠네요, 따로. 그래서 이건 좀 아까 방법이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까 방법으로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7분의 1이라고 했고 우리가 지금 선생님 이거 보고 있는 거예요. A, 7을 y를 지금 동경으로 보겠고 y를 이제 A, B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이런 이제 원을 그렸을 때 7분의 A, y가 이제 7분의 A인 거잖아요. 좌표를 얘기하면. 그래서 A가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왔는데 그 다음에 이제 사인 세타도 구해야 된다는 얘기죠. 왜 그러냐면 사인 세타가 7분의 b니까 사인 세타가 이제 7분의 b가 될 거니까 이제 또 b를 또 구해야 되는, 사인 세타를 또 구해야 되는 이제 스토리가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싫다 이거죠. 그럼 사인 세타는 어떻게 구해버릴 거냐? 우리가 이제 요거를 이용하면 되겠네요. 사인 이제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사인이 플러스니까요. 오케이. 사인 제곱 세타는 이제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될 거고요. 사인 세타는 플러스니까 루트 이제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죠. 아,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이제 7분의 2였잖아요. i를 마이너스 7분의 2였는데 제곱해버릴 거니까 그러면 저거 49분의 4가 되나요? 49분의 4 이렇게 되나요? 49분의 4. 그러면 얘는 49분의 45가 되나요? 49분의 45 이렇게 되나요? 49분의 4, 45가 되겠네요. 그럼 49분의 45니까요. 사인 세타는 이게 7로 나올 수 있죠. 7분의 이제 3 루트 5가 될 거라서 b가 3 루트 5가 되네요. B가 3 루트 5. 근데 이건 여기서는 이게 좀 안 좋아 보이네요. 죄송합니다. 아까 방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도 풀 수 있다. 아이고. 자, 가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